유성의 미니게임
예상야 미니까 오늘은 뭔가요?
파크모 스타트예요. 이거 보세요.
정직한 확률표 3.125%.
이거를 딱! 띵! 딱! 띵! 오이씨, 2연속 성공 뭐야? 50%로 성공, 50%로 실패해요. 이걸 5번 연속 성공하면 보상이 타이틀로 나옵니다. 뭔지 나온다고요.
보상이요? 뭔데요?
나온다고요.
아, 알았어요. 아, 정말 치사하네.
그리고 뭐 성공할 때까지 해도 되고 빡치면 중도 포기 하셔도 돼요.
네.
확률은 3.125%. 아니 왜 성공해 미친. <laughs> 오!
오!
뭐야?
뭐야?
야!
아, 뭐야?
<laughs> 야, 바꾸면 내가 성공했어!
아.
<laughs>
보상을 보여주기 위한 본인의 운을 테스트해보는 쩐다.
미친! 3.125% 성공 실화냐?
스타트!
스타트! 띵!
한 번.
스타트 좋아요. 띵!
아.
에.
시작!
띵!
한 번.
오, 스타트.
아, 두 번.
오! 오!
아, 세 번. 아, 아!
오!
다시. 한 번. 아, 두 번. 아, 세. 아, 저기요!
야, 5번 실패 성공! <laughs>
저기요! 에?
야!
한 번. 아, 두 번.
오!
아, 세 번.
오!
아, 네 번.
오! 됐다!
아, 예!
<laughs>
성공해!
이딴 게 뭐가 정직해. 그냥 네가 써놓은 거잖아.
그러니까 확률표라고.
그냥 네가 써놓은 건데 어떻게 믿어요?
그럼 네가 와서 command 다 뜯어봐요, 맞나? <laughs> 자, 시작하세요.
진짜 어이가 없네.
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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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뭐였지?
어? 감사해요.
운터님. 아, 이거 좀 성공인지 실패인지 좀 보고 하세요. <laughs> 아, 뭐 어차피 밑에 나오니까. 역시 운터는 운이 더럽게 없는 편이네요. 2번, 3번, 4번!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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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예! 오, 또 6연속 성공했는데? 방금 보상 못 봤죠? 뭐라고 떴는지. 뭐?
네, 못 봤어요.
예, 그럼 제가 알아서 드릴게요. 운터님 못 봤으니까.
뭔데요?
몰라요, 빠이염.
아, 뭔데요?
3125%요?
3.125%요.
뭐야, 무서운데요?
예? 뭐야, 깜짝이야.
부담스러운데요?
<laughs> 미친 뭐야.
<laughs>
네, 스타트 산뜻? <laughs> 왜 쳐다봐, 왜.
아, 끝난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에요. 계속하는 거예요. 저 예, 보상 주려고 만든 거예요.
아, 계속하는 거야? 아, 진짜? 아, 계속하면 계속 성공하지.
예, 그럼요, 그럼요.
계속 성공하면 성공하지.
그럼요. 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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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홀리.
<laughs> 아모른직다. 오, 붐.
오오오오.
예.
아.
성공. 오, 좋아요.
오, 이 성공. 이거 할만하지.
2연속.
킹만하지.
예, 금방 해요.
성공. 실패.
예, 팍팍팍팍 하면.
실패. 실패. 실패.
얘는 진짜 운이 없다.
이렇게 된 거 한번 해보자. 아, 솔직히 이거 3%를 어떻게 한 방에 성공해?
예.
저 사람 인생이 이상하다니까?
<laughs> 인생 이상하다고요?
인생이 주작이라니까요?
<laughs> 표현이 이상한데요.
어?
<laughs> 오! 아, 운을 훈수두네. <laughs> 할 수 있어요, 마플님.
오케이. 5번 시도하고 그만두겠습니다.
네.
성공이 한 번 뜬 시점부터 하나예요.
아, 오케이.
오케이, 첫 번째 시도.
좋아요. 예. 자, 아, 네 번째.
네 번째 시도. <laughs>
오!
어!
오!
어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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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그 꾸몽이 어만 안 쳤어도 됐는데.
자, 마지막 도전!
시도. 가자! 네. <laughs>